안녕하세요. 하이투자증권에서 정유화학 담당하고 있는 전유진입니다. 오늘은 내년 화학 그리고 정유 업황에 대해서 좀 의견을 드리려고 합니다. 24년은 제목처럼 이성과 감성 사이의 밀당이라고 요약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화학 같은 경우엔 이성적으로 업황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지만 감성적으로는 센티멘탈이 개선되는 구간들이 좀 보일 것 같고요. 그래서 화학업체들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인 시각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반면에 정유 같은 경우에는 이성적으로 업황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감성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센티가 계속 묶이는 부분들이 생길 것 같아서 주가의 탄력도는 좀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말씀으로 일단 요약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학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화학에서 여기 이제 수요와 공급을 좀 나눠서 말씀드려야 될 텐데, 수요 측면에서 보면 내년에는 금리 인상 사이클에서 누적된 피로감이 좀 본격화되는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우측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과 유럽의 소비자 심리 지수 최근에 좀 꺾이는 것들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또 무엇보다 좀 눈에 띄는 부분은 여기 미국과 유럽의 소매 판매 데이터인데, 소매 판매를 모기지 스프레드랑 이렇게 그려보면 지난 20년 동안 정확히 반대로 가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여기서 금리가 더 오른다고 보진 않지만 또 당장 빠진다고 볼 수도 없는 상황일 것 같고요. 또 올해는 금리가 올라오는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소매 판매가 상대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내년에는 이 고금리가 지속됨에 따른 피로감 때문에 소비 쪽이 좀 둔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움직임은 선진국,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뿐만 아니라 신흥국에서도 조금 나타날 것 같고, 오히려 신흥국에서의 소비 훼손이 더 두드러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좌측 그림 보시는 것처럼 선진국보다 이머징 국가들의 이 부채 부담이 훨씬 더 높은 상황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우측 보시면 달러가 올라오면서 신흥국 통화 가치가 빠졌기 때문에 신흥국가들의 어떤 구매력이 훼손되는 거가 조금 더 두드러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선진국과 신흥국의 소비 훼손이 전반적으로 좀 부각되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공급적인 측면에서 보면 지난 3, 4년간의 증설 사이클을 끝내고 내년부터는 확실히 증설 규모가 줄긴 합니다. 절대적으로 규모가 줄긴 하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벌써 공급 과잉 해소다라고 말하기는 좀 이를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PE 기준으로 보셨을 때 2000년도 이후부터 우리가 증설 사이클을 좀 정리해보면 증설이 되게 많았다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 2000년도, 2009년, 10년도, 2017, 18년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과거에 보면 연간 평균 300에서 500만 톤 정도 들어왔었고요. 17, 18년도에는 570만 톤 연간 들어오긴 했지만 사실 2년 만에 그 증설 사이클이 조금 마무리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국면에서는 21년부터 23년도까지 연간 730만 톤씩 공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이 3년 동안 누적되어 있는 공급량이 좀 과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년, 내후년 절대적인 규모가 줄긴 하지만 이미 3년 동안 누적되어 있는 공급이 해소되기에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PE뿐만 아니라 PP나 ABS 같은 제품들도 상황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공급에 대한 부담은 좀 지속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성적으로 내년에도 업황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sentimental적인 측면에서 보면 두 가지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하나는 중국 부양책 기조가 좀 강화됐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 90불 위에서 놀던 유가가 좀 피크 아웃하면서 지금 70불 중후반에서 계속 놀고 있다라는 부분인 건데, 이게 화학업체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sentimental 개선의 요인이 될 거기 때문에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중국 얘기를 조금 더 드리고 싶은데요. 10월에 중국 정부에서 1조 위안의 특별채 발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조가 바뀌었던 시발점이었었던 것 같고요. 4분기 5천억 위안, 내년 1분기 5천억 위안을 하면서 어쨌든 경기 하방을 좀 막아줄 것 같고요. 또 내년 3월에는 양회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좀 추가적인 부양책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중국 경기에서 한 4분의 1 정도를 차지하는 이 부동산 쪽 시장이 여전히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여전히 고전하고 있는데 역설적이지만 이 부분이 오히려 중국의 추가적인 부양책을 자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이 지지난주에 이 자료를 발간하고 나서 이번 주에 보면 중국 정부에서 이 부동산 업체들에 대한 무담보 대출 정책까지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생각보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부양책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sentimental은 확실히 지금부터 좀 개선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학업체들에 대한 투자 전략을 두 가지로 좀 제시드리고 싶은데, 롯데케미칼이나 대한유화처럼 이렇게 퓨어케미칼로 대변될 수 있는 업체들은 senti는 좋아지지만 펀더멘탈이 구조적으로 확 좋아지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걸 계속 buy and hold하기보다는 어떤 valuation 레벨에 따라서 트레이딩 하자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대표적으로 대한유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multiple 하단을 0.4배, 상단을 0.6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레벨에서 조금 트레이딩 하시는 전략을 구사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효성 TNC 같은 업체는 이 퓨어케미칼로서의 중국 부양 기대감도 있고 이 업체의 주요 사업부라고 할 수 있는 스판덱스가 구조적으로 내년은 업황이 좀 회복되는 구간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TNC 같은 경우에는 아까 대한유화나 롯데케미칼의 어떤 트레이딩 전략이랑은 좀 다르게 buy and hold가 충분히 가능한 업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정리해서 드리면 TNC가 화학업종 중에서 가장 최선호, 그리고 대한유화 같은 업체들을 조금 차선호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정유 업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유는 화학이랑은 반대로 이성적으로는 수급 타이트한 상황이 좀 이어지면서 업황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감성적으로는 뭐 유가 피크 아웃이나 아니면 원유 수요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 때문에 좀 주가가 계속 눌리는 상황들이 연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업황에 대해서 좀 더 업데이트를 드리면 우리가 이제 경기가 좀 둔화되면서 원유 수요가 덜 늘어난다 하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 정제 설비가 신규로 들어오는 것들이 훨씬 더 적은 상황입니다. 단순히 1, 2년의 문제가 아니라 좀 더 중장기적으로 계속 이런 상황들이 지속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 기존 설비들의 가동률도 여전히 너무 높은 상황입니다. globally 정제 설비 중에서 capa가 가장 큰 미국이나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도 포함해서요. 가동률이 올해 내내 90에서 95% 수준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더 올릴 수 있는 여력은 제한적이라는 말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유럽이 좀 빠져서 그럼 유럽이 추가적으로 더 돌릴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유럽의 가동률이 내려왔던 건 우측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럽 안에서는 산업용 천연가스 수요 억제 정책에 기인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단기에 유럽의 정제 설비 가동률이 올라올 가능성은 좀 제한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신규 설비도 안 들어오고 기존 설비들의 가동률 상황 여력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수급 밸런스는 내년에도 좀 타이트한 상황 계속 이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21년부터 유럽의 디젤 쇼티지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이 조금 더 구조적으로 약간 고착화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그림 8번에서 보시면 5월부터 유럽의 등경유 재고가 굉장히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등경유는 주로 쓰일 수 있는 곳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산업용이거나 하나는 이제 난방용인 건데 5월부터 보면 사실 난방용의 수요가 늘어날 만한 계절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유럽의 어떤 산업 경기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산업용 수요가 또 줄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재고가 줄었던 건 결국 공급 쪽에서 어떤 배경을 찾을 수 있을 텐데요. 좌측 그림에서 보시면 올해 2월부터 러시아의 빈자리가 생기고 이제 그거를 인도랑 중동이 많이 메꿔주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유럽으로 들어간 디젤 수입량이 전반적으로 좀 줄고 있는 것들이 눈에 띕니다. 국가별로 좀 나눠보면 인도가 예전보다는 조금 수출을 덜하고 있는 상황처럼 보여지고요. 그게 결국은 또 유럽의 디젤 공급 안정성을 흔들고 있는 어떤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도의 얘기를 조금 더 드리고 싶은데 왼쪽 그림 9번에서 보시면 우랄 원유와 WTI 가격의 갭이 연초에는 거의 20불에서 25불 가까이 벌어졌었습니다. 근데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겠지만 러시아산 우랄 원유를 가장 많이 사갔던 건 인도 그리고 중국이었었거든요.
그럼 인도의 정유업체들은 원래 기존 대비 대략 20불에서 25불은 더 저렴하게 원유를 갖고 와서 생산했던 거기 때문에 생산량을 많이 늘릴 수 있었던 거죠. 원가 경쟁력이 좋아졌으니까. 그리고 그 생산량을 결국 디젤 같은 것들 유럽으로 수출함으로써 어떤 유럽의 디젤 공급 안정성을 좀 해소시켜 줬었지만 최근에는 우랄과 WTI 가격의 갭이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대략 7불에서 8불 정도로 많이 축소가 된 상황이고요. 여전히 절대적으로 우랄 원유가 더 싸긴 하지만 인도 정유업체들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연초보다 누릴 수 있는 원가 혜택이 좀 줄어든 거죠. 그래서 우측 그림에서 보시면 인도의 원유 수입량이 최근에 가파르게 감소하고 있고요. 이거에 따라서 인도의 정제 설비 가동률도 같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도의 생산량이 좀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인도는 최근에 10월부터 내수 수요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거든요. 몬순이 끝나고 나서 휘발유나 디젤 같은 수요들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내수에 먼저 판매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수출량이 같이 줄어드는 상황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유럽은 지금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여력도 별로 없고, 주요 수입국이었던 이제 인도의 물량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특히 동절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유럽의 어떤 디젤 공급 안정성은 조금 더 심해질 것 같고요. 그럼 이런 부분들이 결국 이 등경유를 중심으로 해서 마진을 조금 더 올려주는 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정유는 업황이 좋을 것 같아요. 수급 밸런스가 이 타이트한 상황이 좀 이어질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인데, 근데 우리가 2010년부터 이렇게 쭉 돌아봤을 때 정유 업황이 진짜 좋았다라고 말할 수 있던 때가 2011년도, 2015년도 이렇게 두 개 정도일 것 같아요. 근데 왼쪽 그림 18번에서 보시면 지금의 정제 마진이 한 10불 정도 되거든요. 연간 평균으로 봤을 때. 그럼 이 정도면 11년도와 15년도와 거의 비슷한 레벨입니다. 그만큼 호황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PBR valuation은 오히려 정반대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계속 올라가줬었고 특히 뭐 1.8배, 2배까지 갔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우하향하고 있는 multiple에 뭐 거의 역사적 하단을 조금씩 깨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렇게 호황임에도 불구하고 multiple이 계속 discount를 받고 있는 배경은 제 생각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유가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약화됐다라는 거. 두 번째는 중장기적으로 원유 수요가 피크 아웃한다라는 우려일 것 같아요. 특히 두 가지 중에서 후자가 조금 더 크게 작용하고 있을 것 같은데, 내년 상반기 때 이 후자가 조금 더 해소될 수 있는 여건들이 저는 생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 트리거가 될 만한 건 미국 에너지 업체들 간의 M&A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 10월에 미국에서 이 에너지 산업에서 가장 큰 이슈는 엑슨모빌이 파이오니어를 600억 불에 인수했었고 쉐브론이 헤스를 530억 불에 인수했었습니다. 한화로 보면 대략 70조에서 80조 원 정도 되는 굉장히 큰 금액이었는데요.
우리가 보통 뭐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면서 뭐 휘발유 수요가 줄고 그래서 28년, 29년도가 되면 원유 수요가 피크 아웃하고 줄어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과연 이런 상황이면 당장 5, 6년 뒤에 원유 수요가 줄어드는 상황이라면 엑손과 쉐브론이 과연 7, 80조씩이나 주면서 이 E&P 업체들을 인수했을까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최근에 미국 안에서 마라톤 오일이랑 그리고 크라운락이라고 하는 회사가 또 매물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내년 1, 2분기 중에 이 딜이 조금 더 마무리가 될 텐데 아직 얼마에 팔릴지는 모르겠지만 지난 10월에 이어서 내년에도 이 두 개의 좀 대규모 M&A가 추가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원유 수요의 피크 아웃이 생각보다 느릴 수 있겠다라는 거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정유사들이 받고 있는 discount를 해소해줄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트리거가 되어주고 또 굉장히 좋은 업황에 근거해서 정유업체 중에서는 S-오일을 가장 좋게 볼 수 있겠다라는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년 정유화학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